안녕하십니까, 이상옥입니다. 지금 가을에 한 절정에 도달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서재 앞 마당에 이렇게 붉은 열매들이 꽃보다 더 아름답게 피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복습니다. 이 열매들이 이 뒤에 있는 그 산새들을 겨울에 불러 모을 것입니다. 산새들의 이 열매들이 먹이가 되는 것이죠. 아, 정말 커피가 생각나는 계절, 김현성 릴케도 어, 떠오르는 가을은 시의 계절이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제가 펴낸 시집이 하늘 저울인데 현대시학 기획신선 십사 번으로 나왔습니다. 이 아름다운 가을날 제가 산책이라는 졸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책. 나는 칸트가 아니어서 심야에 편백나무 사이로 난 오솔길 따라 조그만 농장 건너 케이티엑스 창원 중앙역이 보이고 아담한 저수지 둑길, 조금 더 가면 산길 약수터, 셔리는 목을 축이고 혼자 유튜브로 음악을 들으며 걷는 달이 너무 밝아 하늘을 한참 보다. 제가 이 시를 쓴 지 거의 십 년은 된 것 같은데 창신대 문창과 교수로 재직하며 창원집에서 출퇴근할 때 쓴 시인데, 퇴근하면은 쌉쌀개 셔리와 그 토월공원 그쪽 인근 산길을 산책을 했습니다. 어, 칸트는 낮에 산책을 했는데 저는 칸트가 아니기 때문에 밤에 산책했다고 이렇게 쓰고 있는데, 어, 여기에 등장하는 셔리는 제가 새끼 때 분양을 받아가지고 창원집에서 어, 키우던 쌉쌀개인데 어, 십 년 넘게 이제 천수를 누리다가 얼마 전에 에, 눈을 감았습니다.
어, 저는 최근에 들어서 고향집에 여기서 주로 기거를 하고 글을 쓰고 그러는데 창원집에 집사람이 계속 어, 키우고 있었는데 제가 창원집에 갈 때나 아니면 또 집사람이 한 번씩 저 이 시골집에 올 때 셔리를 또 데려왔기 때문에 어, 매일 보지는 못했지만 가끔 보고 어, 가족으로서 그렇게 함께 했는데 어, 정말 안타깝게도 눈을 감았습니다.
디지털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요즘 디지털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제가 지금 듣고 있는 이, 이 안개 이 음악은 제가 그 메콩대학에 일 년 넘게 있으면서 늘 듣던 음악이어서 이 곡을 들을 때마다 메콩대학 생각이 납니다.
신한 솔뱅크가 소외 없는 디지털 서비스 제공을 위해.
메콩대학 연구실에서 글을 쓰던 것, 또 학교 앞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던 것, 주말마다 끈터, 호치민 등을 여행했던 이런 기억들이 정말 주마등처럼 떠오릅니다. 어, 제가 지난 학기까지 줌 강의를 했는데 이번 학기에는 어, 강의도 메콩대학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음 학기부터는 다시 일주일에 어, 한 번 정도 강의를 하면서 학생들을 만나고 또 제가 베트남에 자주 여행 가니까 어, 여행 갈 때마다 메콩대학에 들러서 학생 좀 만날까 그런 생각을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어, 아무튼 산책이라는 시를 읽으니까 어, 셔리 생각도 나고 생은 유한하고 그런데 이 가을의 이 절정에 계속 머무를 수는 없고 또 겨울이 오고 어, 그렇게 이런 열매들도 다 이제 떨어지겠죠. 생도 또 마감하게 되는 것이고요. 아직도 건강을 유지하고 있어서 이렇게 유튜브도 하고 또 일주일에 한 번씩 경남정보대 강의도 하고 또 베트남 여행도 하고 이렇게 디지털 노마드로서 어, 생명이 있는 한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을이 되니까 정말 생각이 많아지는 그런 계절, 너무 주변 경관이 아름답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가을이어서 저의 시를 한 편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